상자 안에는 먼저 티라노.
여러분 안녕, 이거부터 해야지.
여러분 안녕. 오늘은 캐리어 장난감 상자 캐리어 떠져 이렇게 가득한 거를 놀아볼 거예요.
와!
상자 안에는 먼저 티라노,
네! 엄청 큰 티라노. 또 뭐 있어요?
스테고,
네.
엄마 티라노,
엄마 티라노.
또, 또 음, 케이지가 들어있습니다.
헉, 무슨 소리예요, 이거는?
케이지 위에
아, 그럼 얘는요? 얘 누구예요?
봉봉이요, 케이지,
어, 네, 또 소개시켜주세요.
또 이건 하서,
화산.
이건 멍멍이,
멍멍이.
부닥치고,
네.
이건 안 싫어.
와, 이거 다 누구 장난감이에요?
저라는 바로
아, <laughs> 네, 그렇군요. 그럼 이제 노는 법을 좀 알려주세요. 설명해주세요. 어떻게 노는 건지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니까.
에 먼저 고양 채우고
네. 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돼요?
아니요. 엄마.
와! 덤벼! 이렇게 하면 돼요?
네, 음, 안, 안 들어가 더 힘들지요.
티라노가 더 힘세! 뼈뭉치로 날 때릴 거야?
단발이야. 야,
아야! 너 근데 나 왜 때려?
너 무서운 입에 부족하니까.
우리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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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망치도 이렇게 이렇게 덤비는 거야.
그렇구나. 알았어. 그럼 이제 때리지 마.
알겠어.
우리 같이 밥 먹자.
그래.
그래, 다른 친구들도 데리고 와서 밥 먹자.
그래.
내가 아까 전에 소리 질러서 미안해.
응.
얘들아, 밥 먹자. 일로 와.
우와, 맛있겠다. 먹어볼까? 잘 먹었어.
여러분 비키세요.
으아! 너무 맛있다. 으아! 너무 맛있다. 멍멍이 단발. 야! 야!
아니야, 때리면 안 돼. 이거는 제 화산이에요. 이거 얘 이름 뭐지? 띠띠뽕가? 얘 이름 뭐냐?
봉봉이.
붕붕이야. 붕붕이 거야.
으아, 우와! 어디 거 없어졌더니요.
이건 어떻게 해? 아, 이렇게. 내가 이렇게 탈 테니까 캐리, 너가 화산 갖고 와. 알겠어. 붕붕. 어, 못 가게 막자.
야!
맞죠? 우리 화산을 지켜야 해.
응, 맞아.
여러분 비키세요. 제가 가야 돼요.
안, <laughs> 여기 말고지.
으, 그럼 제가 못 가잖아요.
왜 못 가지?
화석을 내놓고 가거라. 이거 우리 밥이란 말이야.
맞아, 맞아.
음, 알겠어요. 그럼 이번만 봐줄게요. 고마워, 캐리. 그럼 전 이만 안녕.
우리, 우리 이제 먹자.
그래.
에, 캐리가 이거 놓고 갔지.
우리가 배고프다고 해서 그냥 양보해줬나봐.
맞아, 맞아.
자, 이제 유튜브 끝. 안녕 여러분 해줘.
안녕, 여러분.
여기 보고 해줘.
안녕, 여러분.
또 놀러와.
또 놀러와.
어, 이거 뭐야? 애교 수현이 이거 애교.
예이고.
여기 보고 해줘봐.
예이고.
어! <laughs> 잘했어.
캐리야 장난감 친구들 끝이야, 여러분.
어! <laughs> 아, 끝이에요. 이런 것도 하는 거야?